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은 서산 방울선녀 선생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자, 팔월, 구월 운세에 대해서 선생님이 말씀, 좋은 말씀 해주신다고 하시는데, 선생님, 이번에 팔월, 구월에 토끼띠 어떻게 될 것 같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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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토끼띠 삼십육 세, 사십팔 세, 육십 세인데, 예, 서른여섯 살에, 아, 총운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네. 네.
풀린다 풀려, 생각대로 도움으로 풀린다 풀려 이래요.
네.
예, 서른여섯 살을 들어가 보니
네. 네.
무엇을 하려고 준비 중인 분들이 많다.
네.
예, 그리고 생각지도 않았던 귀인의 도움으로 풀리는 수준도 있고, 안 그러면 부모, 부모의 도움이든, 예, 그 지인의 도움이든 무엇을 하는 시작점이 되는 사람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리고, 어, 자영업도 그렇고 사업적으로도 그렇고, 어, 답답했던 게 조금씩 조금씩 풀려나간다고, 예, 합니다.
음,
예. 근데 이게, 어, 인간을, 어느 인간을 만나서 잘 가느냐에 대해서 잘 풀릴 수도 있고, 안 그러면 구설 입술에 휘말릴 수도 있다 그래요. 예?
네.
그리고, 어, 사람의 손은 들어오는 운기인데 어느 손을 잡느냐에서 이게 좋은 손이 될 수도 있고 검은 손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네.
예.
아,
그리고 그 판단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
네네.
나하고 같이 가서 합, 그러니까 이 같이 해보려고 하는 사람도 많은 것 같아.
네.
내 혼자가 아니고 누구랑 같이 해보려고. 예, 형제가 됐던 내 지인이 됐던.
음,
근데 인간 판단을 잘해야 될 것 같아. 인간 판단. 예?
네.
그리고 직장을 다니는 분들 서른여섯 살에 뭔지 모르게 뭐가 합의가 잘 돼서 풀리는 수준, 예?
네. 음,
그게 있고, 가정사로는 어, 그렇게 나쁘다고는 안 나와요. 가정사로.
네.
그리고 이제 자손을 더 날라는지 몰라도 어, 이렇게 삼신할머니 줄력이 이렇게 더 보이고 이런 운기예요.
네. 네.
예? 근데 이제 올해 자손을 보는 사람들은 나쁘지 않다 그래요.
음, 다행이네요.
예, 토끼띠들이.
예.
그래서 서른여섯 살에 이분들은 풀려는 갑니다만은 귀인의 도움도 들, 드는데 인간을 누구를 만나느냐에서 나하고 맞느냐 안 맞느냐, 예, 그걸 잘 생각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 토끼띠들이 서른여섯 살인데도 매매운이 강하다고 합니다.
음, 아, 네.
매매운이 강하다는 거는 이 문서 쪽으로 뭐가 강하다는 거거든요.
네.
예? 근데 도움이, 도움으로 인해서 뭐가 강해져.
아, 도움으로.
도움으로. 내가 있는 것도 있지만, 내가 노력해서 해놓은 것도 있지만, 이 띠들이, 어, 지독하신 분들은 이렇게 해서 모아가지고, 예?
네, 네, 네,
이렇게 내가 어느 정도 만들어 놨어.
네,
기특해서라도 누가 이렇게 내가 이걸 하는데 조금 부족해 좀 도와주세요 이러면 이 도움이 좀 많이 드나 봅니다.
네. 아,
예. 그래서 삼십육 세 노력파이신 분들은 좀 잘 풀려나갈 것 같고, 그리고 알게 모르게 사주가 다 똑같은 게 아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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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노력을 해도 안 되는 분들.
네.
예. 근데 여기서는 뭐가 나오면 귀인의 소개.
귀인의 소개.
예. 우리 같은 사람도 유튜브 보고 이런 저기도 있지만 귀인의 소개로 인해서 인간으로 풀리는 분들이 은근히 있네.
네, 네. 맞아요.
예.
맞아요.
귀인의 소개로 인해서, 어, 은근히, 예, 소개 소개로 인해서 그게 있고, 잘하면은 돈복은 있겠어 그래.
네. 소개, 소개발. 네.
잘하게 풀어가면은.
아, 좋은데요.
예, 예, 예. 예, 나쁘지 않습니다.
돈복. 네. 자, 그러면 이번에 사십팔 세 분들은 어떻게 될까요?
예. 예, 예. 사십팔 세를 한번 들어가 봅시다. 사십팔 세를 들어가는데 앞에 돈이 깔려 있고 뒤에도 돈이 깔려 있고 빈 공간에 앉아 있는 형국이거든요.
네. 네. 이야. 네.
근데 어, 이거를 매매로 땅을 잡을 것이냐 물건을 잡을 것이냐 이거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가 봐요.
네.
근데 어, 인간을 너무 믿지 마세요.
아,
인간으로 인해 돈을 빌려준다, 인간으로 뭐를 이렇게 행하면 잘못하면 금전에 손실이 난답니다.
인간을.
예, 그거는 조심을 하시고, 내 직감 예감도 좀 강한 분들이 많아요.
네.
사십팔 세는.
네.
예, 그래서 어, 미래를 보고 조금 길게 투자를 할 곳에 해놔, 해놓는 게 앞으로 살아가는데 득이 많다 이래요.
네. 음, 네. 아,
너무 어, 금방 일어나는 금전은 어, 조금 잘못하면 손실이 더 많을 수도 있답니다.
네. 네. 네.
예. 그리고 땅은 괜찮죠.
그러면 땅은 어때요?
땅 쪽으로 가는 거는.
아, 네.
예. 논이라든지 나중에 개발이 될 곳에 길게 볼 수 있는 거는 굉장히 득이 된다고 합니다.
네. 네. 네.
예. 그리고 이분들을 보는데 또, 어, 부모가 될지 뭐 주위에 친척이 될지 모르지만 이게, 어, 상이 나는 형국이 많이 보이거든요.
네.
예, 올 수전에 풀리는 형국에 잘못하면 상문살이 끼다 보면 그 운기도 막힐 수 있으니까 그거 조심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다 뭐 안 좋은 건 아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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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 해운년에 방향이 한 군데는 안 맞는 데가 있을 거예요. 그것만 잘 조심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 내 느낌이 싸하다 이럴 땐 봉투만 주시고, 예, 내가 그냥 아무 느낌이 없다 편하다 이럴 때는 식사도 하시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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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분들 올해 여름에 휴가철에 물은 조금 조심하라 소리가 나요.
네.
왜 잘못하면 물에 떠내려가는 수죠. 예, 이게 많이 보입니다.
아,
그래서 물 쪽은 조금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리고
네.
이장이나 이 나이대 이장이나 무엇을 알게 모르게 개발이나 이런 걸로 인해서 무엇을 만져야 되는 분들이 많은가 봐.
네. 네. 아, 네.
예? 선산이나 이런 걸로 해서 상의하실 분들이 많은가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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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쪽으로 드시는 분들이 많아. 사십팔 세는. 예?
아,
그리고 부모 더, 예, 재산에 더, 이게 알게 모르게 내려오는 나이대입니다.
부모덕. 네. 네. 네.
이 나이대가.
네.
예? 그리고 알게 모르게 사주가 다 똑같은 건 아닌데 뭐가 잘 풀리질 않고 우리 같은 기운들에서 힘든 분들은 자꾸 안으로 파고들어서 자꾸 늘어지는 분들이 있답니다. 예, 나가기도 싫고 먹기도 싫고 자도 잔 것 같지 않고 몸이 찌뿌둥하고 이런 분들은 상담을 하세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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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예, 그런 분들도 은근히 많나 봐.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좀 틀 안에 갇혀있는 분들도 은근히 많다고 나와요.
네.
그리고 알게도 모르게 여기가는 왜 이렇게 어, 가려운 거 올라오시는 분들 이유 없이 어디가 가렵다든지, 예?
음, 네. 네.
그런 이제 그 옛날에 그렇죠, 피부 질환이나 이런 쪽으로 조금 신경을 쓰신 분들도 많대.
아토피라던가 알러지라던가. 네. 네.
그리고 또 어, 술 쪽으로도 술 쪽으로도 나는 요만큼만 먹고 싶은데 먹다 보면 내 술이 술 먹는 형고, 예, 그런 분들 상담 들어오실 분들도 많대요.
네. 아, 쉽지가 않아. 예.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육십 세, 예, 토끼들을 들어가 봅니다.
네. 네.
다져져서 혼자 사시다가 어, 딴 사람을 만나서 다져서 사시는 분도 있지만 망가진 분들도 많대요.
네.
알게 모르게 육십 세에 무슨 운기가 들어올 때 그걸 잡지를 못해서 일곱 수, 여덟 수, 예?
아, 네네네. 네. 네.
아홉 수 전에 깨진 분들도 많은가 봐요.
네.
예? 그래서 이 육십 세를 들어가니까 처음 운이
음.
이리 할까요 저리 할까요 인생살이 고달프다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아, 네.
예, 그래서 너무 힘이 들다 보면 누구한테 기대고 싶고, 예, 나는 이런 사람은 안 들어오나, 예, 혼자 계신 분들 이런 생각을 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고, 또 부부지간을 어, 같이 사시는 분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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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능력, 내 능력을 발휘해서 어, 더 다져지려고, 예, 무엇을 성취하려고 어디다 준비를 하시는 분들도 많고, 예.
네. 네. 아, 그리고 문서나 뭐 땅이나 매매 이런 쪽과 관련이 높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 육십 세 되시는 분들이 땅이나 이쪽으로 해놓으신 분들은 괜찮은데 알게도 모르게도 개발권이나 아파트권에 뭐를 해놨다가 사기성이라든지 뭐가 이렇게 어그러진 분들도 굉장히 많은 걸로 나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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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청약 같은 거. 네.
예, 예. 생각도 못했는데 이런 거.
네.
그래서 반은 좋으신 분들, 반은 진짜 마지못해 어쩔 수 없이 사시는 분들도 있고, 너무 깨지, 깨진 분들은 내 성격에 내가 나를 못 다스리고 억울하기도 하고 뭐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 심 스트레스를 받, 받는 걸로 인해서 오히려 소화도 안 되고 어, 병원 갈 일이 많은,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이미 어떤 병이 들어와 있는 분들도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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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병원 쪽으로 근심, 입원을 한다든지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응급실로 간다든지 이런 분들도 많고, 특히나 여름에 아, 지금 이제 칠월인데 팔월, 구월을 가면서 알게도 모르게도 병원 가신 분들이 은근히 많은 것 같아요, 이분들이.
네. 네. 네.
예?
아.
그리고 스스로 내가 고집을 펴서 그럴라는지 땅을 파고 들어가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예?
음.
그리고 항상 낙상수나 어른들이 챙겨야 될 거, 그런 거는 좀 많이 챙기셔야 될 것 같아.
네. 음.
그리고 어, 나쁜 분만 있는 건 아닌데 사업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네.
고비를 넘기고, 예, 팔, 구월에 무슨 계기점을 잡아서 어그러지려고 했는데도 어떤 인간의 도움이나 이런 걸 받아서 같이 좀 가보자 하던, 예?
네. 넘기고. 네. 네.
도움을 받아서 다시 일어서시는 분들도 있고, 예, 청춘만별이에요.
네.
이걸 뭐 사주대로 어떻게 뽑을 수가 없으니까. 그런데 총운을 들어가면 조심조심, 인간도 조심, 건강도 조심, 물도 조심, 예?
네. 네. 조심조심. 눌러조심.
예. 그리고 물건, 물건에서는 제대로 내가 앞날을 보고 제대로 잡아라.
네. 네.
예.
아.
돈을 내 거를 늘려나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네.
근데 이미 잡아서 깨지신 분들도 많아요.
네.
득이 되신 분들도 있지만 진짜 이렇게 진짜 뭐라 그럴까?
네.
아, 자손도 나 몰라라 하시는 분들 있죠, 왜.
네.
예. 그나마나 있을 때는 그랬는데, 어, 금전도 잃고 나니 새끼도 멀어지는 형국 있죠.
네.
어, 등을 돌리는 형국. 예?
맞아요.
예, 떠나가는 그 외로운 사주들도 굉장히 많아요.
아, 네.
예. 그래서 이 나이 때는 어떻게 보면 다 된 건 아니거든요.
네. 네, 맞아요.
인생이 육십이기 때문에.
네.
예, 육십이기 때문에 다 된 건 아니라서 기회는 끝난 게 아니거든요.
네. 네. 맞아요.
예, 노심초사하고 그냥 안 된다 안 된다 뭐 하지 마시고 조그만 거부터 시작을 해서 다시 마음을 다지셔.
네. 네. 네.
예, 그러면 기회는 아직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더 자세한 상담 서산 방울선녀님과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선생, 선녀님 감사합니다.
예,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네.